그 다음에 이제 삼 년 반 가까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지속되고 있는데, 자, 그 과정에서 이제 유럽 국가가 방위력이 그 취약하다. 어디가 취약한가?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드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드론이라고 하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이제 완전히 총화로 부상을 했다. 예, 그러면서 아주 가성비도 좋고 그야말로 그 공격 그 수단으로 대단히 그 유용한 그 전투 무기 체계다. 이제 이렇게 전부 평가를 받고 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심지어는 이번 전쟁이 드론 전쟁이다, 포병 전쟁이다, 이와 같은 얘기를 할 정도로 예, 그렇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고급 드론, 일에스 드론 이런 것들은 이제 수백 킬로미터를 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오십 킬로그램 정도의 어디 폭탄 이런 것들도 투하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장거리 미사일보다 목표 공격에 훨씬 더 효율적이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제로 그 최전선에 이제 투입되는 그런 드론, 예컨대 First Person View 드론이라고 그러는데, 에프피브이 드론이라고 그러는데, 자, 이거는 이제 적의 진지나 뭐 이 차량 이런 것들을 상대로 이제 사람이 직접 나가서 드론 조종사가 실시간으로 조종을 하면서 이제 목표물로 전부 유도를 하는 그와 같은 그 드론도 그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또 우리 러시아도 이제 드론을 꽂혀서 예컨대 이제 어 상당히 많이 드론을 이용하고 있다. 최근에 모든 대부분의 그 공격들은 주로 드론을 이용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그 이란제 샤헤드 그 드론을 많이 활용을 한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한 번 공격을 할 때 이 샤헤드 드론 백오십 대에서 이백 대 이런 것들을 완전히 벌집같이 운용을 하면서 전부 드론을 투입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그러나 폭발물 탑재 중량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이제 좀 가볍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미사일이나 이, 이런 것들보다 포병 화력 이런 것들보다는 이제 파괴력이 훨씬 낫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드론은 또 취약점이 모든 이와 같은 전자전으로 전부 다 격추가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러시아 같은 경우는 매년 만 대 정도 드론을 생산한다. 일 생산은 약 한 오백 대 가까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자체 생산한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그러면서 계속 이제 이 자체 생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확대 추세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 가을부터는 자, 이걸 장거리 날아가면서 모스크바나 이 러시아 내 깊숙이 날아가면서 이제 목표물이나 군사기지, 그 다음에 이 공군기지 이런 것들을 전부 때린다, 이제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리고 또 이 유럽 국가나 이 이유에 드론 그 이제 상황을 보면은 생산 능력이 이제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조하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유 같은 경우는 일회성 드론을 지금 개발하려고 검토 중에 있고, 그 다음에 프랑스 같은 경우는 한 이천 대의 그 실전에 투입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갖추고 있고, 그 다음에 독일하고 프랑스는 유로 드론을 이제 개발한다. 이거는 이제 약 한 십칠 미터의 그 무인기인데, 이 무인기 이제 개발을, 어, 지금 이제 하고 있다. 이제 그러면서 앞으로 자, 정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공대지 이 무기 뭐 이런 것들도 전부 실어서 폭격용으로도 쓰고, 그 다음에 대잠수함전에도 이제 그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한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어, 지금 현재 또 독일하고 프랑스하고 스페인은 자, 이제 유럽 차세대 공중전투 체계, 자, 이런 것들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유인 그, 저, 이, 저, 하, 저, 이 체계, 비행 체계, 그 다음에 이 무인 비행 체계, 이런 것들을 서로 이제 그 조화시키는 그와 같은 그 공통, 공중 전투 체계를 이제 개발하고 있다. 한 오천억 유로를 이제 투입해서 그러면서 이천사십 년도에 이제 실전 배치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탄약이 부족하다. 이제 그 말이에요. 탄약이 부족하다. 그러면서 유럽 국가 탄약 보유라, 이거는 완전히 뭐, 저, 그야말로 정말 부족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지금부터 전쟁 이후, 지금부터 발발 이후부터 우크라이나가 항상 서방 측에 대해서 얘기하는 첫 번째 지원사항 munition, 탄약. 두 번째 또 얘기하는 거 munition, 탄약. 세 번째도 munition이다. 그러니까 항상 우크라이나 입에서 나오는 탄약 달라, 탄약 달라, 탄약 달라. 완전히 그야말로, 어, 저 이것을 되풀이하고 있다. 이제 그 말이죠. 그러면서 자, 여기 지금 현재 이, 저, 이, 저 그래프를 이걸 보시면은, 자, 이걸 보시면은, 자, 위, 이, 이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에 맨 위에 빨간 거는 러시아가 어떻게 우크라이나를 공격했는지, 포병 사격으로, 로켓 미사일로, 그 다음에 어디 공중 공격으로, 이런 것들 전부 이제 그 공격들 완전히 이게, 어, 매주 단위로 그 계산을 했는데, 지난주는 팔백육 회를 했습니다. 러시아가. 그런데 그 밑에 이제 정, 옅은 청색이 이 우크라이나를 한 겁니다. 자, 네, 완전히 극명하게 두 나라가 이제 대비를 이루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칠십이 회밖에 안 된다. 어? 이처럼 지금 현재 왜 탄약이 없기 때문에, 지금 미사일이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는 제대로 공격을 하려도 못한다, 이제 그 말이에요. 팔백 대 칠십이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우리 저 객관적으로 어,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탄약 관련해서는 이제 지금 현재 포탄 생산이 이제 확대하고 있다. 그래서 어, 유럽 내에서 가장 많이 생산한 데가 독일의 그 라인메탈사다. 연 칠십만 발. 그러면서 이제 계속 생산 라인을 늘려가고 있다. 그 다음에 그러면서 전부 다 우크라이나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유는 약 한 오억 유로 보조금을 지금 현재 라인메탈사에다 전부 줘가지고, 자, 이것을 이제 전부 저 생산하라 이렇게 지금 이제 독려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유는 연간 자, 이와 같은 그 노력에 힘입어서 약 한 이백만 발의 그 포탄을 생산할 수 있다. 근데 러시아는 자, 이유 국가 전체 생산량보다 약 삼십 퍼센트가 더 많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러시아 같은 경우는 월 이십오만 발 생산하기 때문에 연 삼백만 발 생산한다. 이유가 이백만 발 생산하는 데 비해서 약 한 백만 발을 더 러시아는 생산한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어, 이 유럽 국가가 취약한 그, 그런 분야가 바로 미사일입니다. 미사일이라. 그래서 러시아 미사일 운용을 보면은, 자, 이번 전쟁을 통해서 전부 요약을 해보면 약 한 천이백 개 그 순항 미사일, 그 다음에 사백 개 중장거리 탄도 미사일, 이런 것들을 이제 전부 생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많이 쓰이는 그 미사일의 이스칸데르 계통입니다. 그래서 이스칸데르 M이 있고 이스칸데르 K가 있다. 이제 M은 단거리고, 그 다음에 K는 순항 미사일이다. 위에 거는 탄도 미사일이고, 그 다음에 북한이 지금 러시아에 제공한 케이 이십, 케이엔 이십삼, 케이엔 이십사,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단거리 미사일, 이런 것들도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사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르콘, 자, 이거는 극초음속, 그 다음에 순항 미사일이고, 그 다음에 에스 삼백 미사일이 원래는 지대공인데 이거를 이제 지상 공격 역할로 전부 개조를 했고, 그 다음에 킨잘, 이것도 극초음속 탄도미사일이다. Hypersonic ballistic, 아까 저 지르콘, 지르콘 이거는, 어, hypersonic, 어, 크루즈 미사일 뭐 이런 거다. 이런 것들을 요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전부 사용했다. 예, 그렇게 하고, 이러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이런 분야 이제 생산이 이제 지속되기 때문에, 자, 유럽 국가, 유럽 국가 전문가들은 앞으로 이와 같은 러시아의 그 capacity를 볼 때 이건 장차 우크라이나뿐만 아니고 유럽 전역과의 전쟁 이런 것들에 대비하는 차원이다. 여기에는 이제 핵도 담을 수 있고 재래 무기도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려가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에 반해서 이유는 전혀 지금 미사일 그 개발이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지금 준비가 안 돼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유 방공 미사일 생산 이건 아주 심각하다. 예컨대 드론이 날라오는데 순항 미사일이 날라오는데 어떻게 요격할까 심각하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자 이게 전적으로 뭐 미국의 그 패트리어트 공중 그 이제 방어 시스템에 의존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프랑스와 이태리가 이 Alternative, Patriot Alternative, 이 어, SAMP/T, 자, 이거를 지금 현재 이제 어, 개발하고 있는데 십팔 개월이 걸리고, 그 다음에 이유는 자, 이와 같은 문제점에 이제 착안을 해서 European Sky Shield Initiative 해서 유럽 공중 방어 계획을 지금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독일이 이제 먼저 제안을 했고, 그래서 열여덟 개 유럽 국가가 여기 지금 동참을 하고 있는데, 자, 이제 앞으로 이제 이 유럽을 향해서 날라올 수 있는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아까 저 이스칸데아 뭐 이런 거, 킨잘 이런 거, 그 다음에 드론 무리 이런 거에 대한 방어 솔루션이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현실적으로 쓰고 있는 건 이제 미국 패트리엇 시스템에다가 독일제 그 중단거리 미사일 시스템인 이리스티, 자, 이런 것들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로부터 에로 쓰리, 자, 이런 것들을 전부 수입해 가지고 지금 현재 쓰고 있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장거리 미사일 이런 것들을 이제 앞으로 개발을 해서 앞으로 개발을 해서 러시아 내 목표물을 타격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전부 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제 독일의 미국의 그 중거리 미사일 배치 이런 것들이 이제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유 장거리 미사일 개발 생산 계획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엘사 프로젝트라고 그런다. European Long Range Strike Approach 해서 여기에는 이제 여섯 개 나라, 이유 국가 독일, 프랑스, 폴란드, 어, 그 다음에 저 이태리, 영국, 스웨덴 이런 나라들이 전부 가담을 해서 앞으로 이천 킬로미터짜리 만들자, 순항미사일. 어, 이천 킬로미터 날아가는 지상 발사 순항미사일 만들자. 그러면서 앞으로 러시아 내륙에 위치한 전략적인 목표물, 지휘소, 공항 기지, 공군 기지 전부 파괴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어, 그걸 만들자. 이제 그렇게 전부 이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엘사 프로젝트다. 아, 그러면서 또 어, 어, 러시아 그 순항 미사일, 이스칸데 미사일 이런 거 이제 대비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독일이 생산하는 타우루스라고 있는데 이건 한 오백 킬로미터 날아갑니다. 지대, 어, 지 미사일인데, 자, 이것은 이제 스웨덴 주문으로 연 사십에서 육십 기 생산을 하고 있고, 그 다음 장거리 탄도미사일 생산 이런 것들은 아직 안 되고 있다. 그래서 전적으로 이거는 미국의 에이태킴스, 그 다음에 자스엠에서 제이에스에스에스엠, Joint Air to Surface Stand-Off Missile 해서 이거는 스텔스 공대지 순항 미사일이다. 약 한 삼백칠십 킬로미터 나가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구백 킬로미터 나가는 것도 있다. 주로 지하시설을 그 공략할 수 있는 이와 같은 그 미사일에 지금 현재 의존하고 있다. 그렇게 아, 얘기를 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에 이제 토마호크, 그, 저, 크루즈 미사일 쓰고 있고.